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십이 년이나 되었고 여섯 살짜리 딸을 키우고 있는 애기 엄마입니다. 우연히 애기 어린이집 친구 엄마 소개로 이 채널을 알게 되고 마음이 힘들 때든 우울할 때든 심심할 때든 올라오는 영상들을 보며 위로를 받았어요. 영상이 올라왔다는 알림이 딱 뜨면 남편 전화보다 더 반가웠죠. 뭐 저런 사람들이 다 있을까? 솔직히 그렇게 생각을 했었던 사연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는데 제가 겪은 결혼 생활을 보면 뭐 이 또한 어마어마한 사건 중 하나라서 한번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남편과 저는 일 년하고 삼 개월 정도 연애를 하고 결혼을 했어요. 원래 결혼이란 게 막 느낌이 온다고 하는데 저는 남편에게 느낌이 왔다기보다는 이 사람이랑 헤어지고 또 다른 사람을 만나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게 하기 싫었습니다. 그냥 나이도 어느 정도 차 있는 상황이었고 이 정도 사람이면 결혼해서 산다고 해도 나쁠 것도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다고 사랑하지 않고 미지근한 관계였던 것은 아니었지만 단지 확 끌리는 무언가 없었던 겁니다. 저와 다르게 남편은 저랑 연애를 하면서 어느 순간부터는 결혼에 대한 확신이 생겼다며 우린 꼭 결혼하게 될 거라고 말을 했어요. 그런 남편을 바라보면서 한편으로는 신기하기도 하고 그 느낌과 확신이란 게 대체 뭘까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아무쪼록 별탈 없이 결혼한 저희 부부는 원래 맞벌이 부부였어요. 제 직업 특성상 야근이 잦았고 남편은 칼퇴였죠. 그렇다 보니 늘 저녁을 홀로 챙겨 먹어야 했는데 점점 시간이 지나니까 남편은 이게 불만이 돼버렸나 봐요. 하루는 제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당신이 야근하는 거 어쩔 수 없다는 건 알거든? 근데 하루 이틀도 아니고 결혼하고 내내 저녁을 혼자 먹으니까 결혼한 건지 안 한 건지도 모르겠어. 그리고 나 음식 진짜 아무것도 못하는 거 알잖아? 해보려 해도 진짜 모르겠고 배달시키면 또 왜 이렇게 과하게 시켜 먹냐고 뭐라고 하고 어쩌라는 건지를 모르겠어. 여보, 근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차라리 혼자 밥 먹는 게 외롭고 쓸쓸하다고 했으면 나 너무 미안하다고 이해도 가고 막 그랬을 건데 당신의 지금 그 이유는 밥 차려줄 사람이 필요한데 없어서 힘들고 짜증나 정도로밖에 안 들리거든. 그래서 기분이 진짜 별로 안 좋네. 아니, 내 말은 그런 뜻이 아니잖아. 그러게 말하기 전에 정리 좀 해서 말하지 그랬어? 기분 너무 상한다. 나도 힘들어 죽겠거든. 그렇게 야근하고 와서 씻고 바로 뻗어서 겨우 몇 시간 자고 일어나서 당신 아침 차리잖아. 그 새벽에 쪽잠 자고 일어나서 아침을 한식으로 매일 차리는 게 쉬운 줄 알아? 당신도 직접 손으로 못 해먹으니까 대충 알 거 아니야. 여보, 지금 싸우자는 게 아니야.
그래, 싸울 이유 하나 없어. 이건 당신이 나에 대한 배려가 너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든다. 그냥 나도 말할게. 난 원래 아침 안 챙겨 먹는다고 했지? 근데 당신은 꼭 먹어야 한다고 했고, 그럼 알아서 먹던가 시리얼로 간단히 먹고 가. 피곤해서 나도 못하겠거든. 그리고 저녁에 밥을 먹고 싶으면 인터넷에 검색을 해서 레시피를 봐봐. 레시피를 보고 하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게 요리야. 적어도 노력이라도 해보고 투정을 부려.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으니까 보태지 말고. 전 남편과 결혼 후 첫 다툼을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화가 났던 게 본인은 어려서부터 늘 아침에 국이나 찌개와 반찬들을 먹는 게 습관이 되어 그렇게 먹지 않으면 속이 안 좋고 너무 힘들다고 했죠. 그러나 전 반대로 자취하면서 혼자 챙겨 먹기가 힘들어서 안 먹어 버릇했더니 오히려 먹으면 속이 불편해요. 그치만 그런 남편을 배려해서 새벽 늦게 와도 몇 시간 못 자고 일어나서 손수 아침창 차려두고 출근 준비하고 나갔거든요. 제가 거리가 더 멀어서 더 빨리 나갑니다. 그럼 적어도 다녀와서 설거지라도 해놔야 할 건데 설거지도 그대로, 저녁 먹은 것도 그대로 늘 그랬던 사람이에요. 이래서 살아봐야 안다고 하는구나 싶었습니다. 여행 다닐 때는 제가 말하기도 전에 척척 잘만 치우면서 깔끔쟁이처럼 보이더니만 실제로 같이 살아보니까 저 하나 부려먹지 못해 안달난 사람 같았어요. 참 속상했지만 저렇게 싸운 후부터는 제가 아침을 챙겨주지 않았고 덕분에 한 시간 넘게 더 잘 수 있었습니다. 남편은 제게 투정 부리듯 진짜 안 해줄 거야? 라고 했지만 전 단호하게 응 이라고 했고 정 한식이 땡기면 반찬가게 가서 사와서 먹던가 하라고 했죠. 제가 분명하게 말했던 게 야근 때문에 매번 붙잡혀 있는 것도 바쁜 시즌이 있으니까 그 시즌에는 이해 좀 부탁한다고 말을 했었습니다. 그런데도 저렇게 행동을 하니 얄미움 그 자체였어요. 그런 남편과도 아웅다웅하며 서로 맞춰가며 그렇게 살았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나이가 조금 있다 보니 이세 계획을 서두를 수밖에 없었고 바쁜 시즌이 끝나자마자 열심히 노력했어요. 그러나 전혀 어떤 소식도 없고 너무 규칙적으로 하는 생리를 보고 조금씩 마음이 불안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병원을 가는 게 좋겠다고 판단을 해서 저는 남편의 손을 이끌고서 병원으로 향했어요. 당연히 해야 하는 검사라고 생각하고 마음 편히 갖고 검사를 했지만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떨리는 이 마음은 어쩔 수 없었습니다. 결과는 둘 다 문제없다고 하셨지만 저희는 노산에 접어들기 직전이라는 게 너무 두려워서 고민 끝에 시험관을 택했어요. 난임 부부가 정말 많다고 했지만 제가 또 그 길을 걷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시험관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테지만 그거 한두 번이 아니라 몇 년씩 끌고 가게 되면 사람 멘탈이 다 나가죠.
그렇게 저희 부부는 사, 오 년 정도 시도를 했습니다. 그 사이에 임신 성공을 한 적도 있었지만 결과는 유산이었죠. 매번의 아픔을 겪고 나니까 이제는 임신이라고 두 줄이 나와도 기쁘지 않았어요. 이 과정에서 남편과도 어색해졌습니다. 제가 많이 힘겨워하니 늘 미안하면서도 힘을 내달라는 게 남편이었고 전 그 말이 너무 듣기 싫었어요. 힘내지 말라고 해도 알아서 낼 건데 힘을 내달라고 하는 건 꼭 아이를 갖자는 말 같아서 너무 부담스럽고 마치 저 때문에 못 갖는 것 같아서 싫었습니다. 피해의식이죠. 자존감도 떨어지고 피해의식에 쩔어서 완전 내 자신을 잃었던 기간입니다. 얼마나 못났으면 친한 친구가 임신했는데 쌍둥이라고 울더라고요. 첫째가 있는 상태로 둘째 임신한 건데 쌍둥이였고 첫째의 쌍둥이들까지 모두 아들이라 감당 불가라며 막 우는데 예전에 저였으면 진심을 다해 위로해주고 기분을 풀어줬을 겁니다. 그런데 속으로 제가 복에 겨운 소리하네 라는 생각을 했죠. 그때 느꼈어요. 아, 이거 진짜 멘탈 관리 똑바로 못하면 사람들도 잃겠다 싶었습니다. 결혼을 했는데 임신을 못하는 며느리를 둔 저희 시모는 모든 게 제 탓이라고 안 그래도 작아져 있는 저를 더 작아지게 만드셨죠. 답답하다 답답해. 내 친구 자식들 보면 며느리가 아주 얘들을 잘 만났는데 도대체 너는 뭐가 문제냐? 어? 뭐가 그렇게 문제여서 얘를 여태껏 못 가져. 내가 봤을 땐 너 처녀 시절에 뭐 수술하고 그런 거 있니? 애 지운 경험 있냐고. 그래서 임신이 어려운 거 아니야? 어머님, 그런 적 없고 아시잖아요. 저희 둘 다 몸에 이상 없어요. 이상이 없는데 어떻게 임신 소식이 없냐고 몇 년 동안. 이대로 살 거니 니들은? 난 그걸 못 봐. 내가 며느리 하나 보자고 고작 우리 아들 결혼시킨 줄 알아? 집안 대를 이어 손자 보려고 결혼시킨 거지. 너 내가 딱 말하는데 지켜볼 거다. 그래도 애 소식 없으면 넌 아주 끝이야. 시모는 대놓고 저를 집안 대를 이어줄 사람 취급했고 그게 안 될 것 같으면 쫓아내버리겠다고 말했습니다. 안 그래도 참 힘든데 저렇게까지 하는 시모를 보고 있자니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남편은 시모가 저에게 이렇게 욕을 하고 막 뭐라고 하면 말려줄 법도 한데 모른 척을 하거나 한숨 쉬고 지나쳐 방에 들어가 있거나 했습니다. 너무 서운하기도 하고 사람이 어떻게 저럴 수 있나 싶었어요. 저라면 제가 더 나서서 상황을 중재하려고 노력을 했을 건데 말이죠. 시모는 저를 향해 미움과 탓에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던 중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딱 두 번만 더 해보기로 했어요.
아무런 생각도 의미도 없게 하게 된 그 첫 번째가 성공해버렸고 지금의 딸이 태어나줬습니다. 저는 열 달 동안 진짜 이 어렵게 가진 아이를 잃게 될까봐 세상 밖에서 만나지 못할까봐 퇴사도 하고 몸조심도 조심했습니다. 또 산모에게 좋은 음식들을 잘 챙겨 먹으면서 그렇게 살았어요. 이 와중에도 시모는 아들이 아닌 딸이라고 대체 뭔 생각으로 그딴 짓을 했냐고 했죠. 소리나 들어보니까 아들이 아니라 딸이라며? 맞니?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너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고 있는 거야? 어쩌려고 그래 대체 어쩌려고. 너 지금 장난쳐? 대를 이으라고 했더니 딸을 가져? 뭐 하자는 거야 너? 나랑 지금 한번 해보자는 거지? 어머님, 아이 성별을 뭐 제 뜻대로 결정하는 건가요? 그래서 제가 억지로 딸 낳으라고 조정이라도 한 거냐고요. 제발 그만 좀 하세요. 그만 좀. 언제까지 이렇게 억지 부리시면서 저한테 뭐라고만 하실 건데요. 뭐야? 너 지금 나랑 해보자는 거야? 해보고 싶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그냥 저희가 어떻게 살든 냅두세요. 시모는 저희 딸을 예뻐해주지도 않으셨고 아이 출산하고 저에 대한 미움은 더욱 커졌어요. 남들은 엄마라면서 다행이라며 예쁘다는 말을 아주 입이 닳도록 하는데 시모만 유일하게 지 엄마 닮아서 얼굴 완전히 버려야 한다고 표현하던 사람이었죠. 해도 해도 너무한 사람이죠, 그냥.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어렵사리 낳은 딸아이는 너무 자주 아팠어요. 단 하루도 마음을 놓을 수 없을 정도로 입원 생활을 거의 밥 먹듯이 했죠. 그렇다 보니 자연스레 저는 복지가려던 꿈이 날아갔고 애를 키워야겠다는 생각이 더욱 커졌습니다. 애 하나 보는 것도 힘들지만 아픈 애를 어르고 달래면서 보는 건 여간 쉬운 일이 아니었죠. 지 몸이 아프니 짜증이 잔뜩 나있고 그러니까 징징거리고 띵강 부리는 딸아이는 단 한시도 제 곁에 떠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늘 엄마 엄마 하면서 저만 찾았고 누구에게 맡길 수도 없었어요. 얘 잠든 사이에 샤워라도 하려고 했는데 글쎄 그 사이에 깨서 대성 통곡을 하는 탓에 씻다 말고 뛰어가서 얘 달래기도 하고 막 그랬습니다. 솔직히 어렵게 낳은 아이라 오냐오냐 키워서 그런가 아니냐는 말이 나올 수 있는데 그렇진 않았어요. 늘 마음속으로야 오냐오냐 했지만 더 바른 아이로 건강한 아이로 성장해주길 바랬고 동생은 만들어줄 수 없을 것 같아 혼자서도 씩씩하게 이 험한 세상을 살아낼 수 있는 아이로 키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울어도 아닌 건 아니었고 아이가 운다고 아프다고 해서 봐주거나 약속한 거 깨고 들어주는 일은 하지 않았어요. 그럼 더 서럽게 울고 고함 지르고 했지만 전 그럼 아이를 안고 자리를 바꿔가며 눈물을 스스로 멈추고 본인 입으로 뭘 잘못했는지 말할 수 있게끔 도와줬습니다. 본인의 잘못을 솔직하게 말하고 용서를 구할 수 있는 용기가 있는 아이로도 키우고 싶었어요. 제가 낯을 가려서 미안한데 제대로 표현도 못하고 고마워도 표현도 못하고 그래서 마음속에 맺힌 게 많거든요.
그래서 딸아이는 저와는 다르게 완전 건강하게 그렇게 커주길 바랬죠. 애 키우고 살림하고 그러다 보니 일 년, 이 년 그렇게 시간이 후딱 지나갔습니다. 물론 말도 못하는 시집살이는 늘 겪었고 견뎌야 하는 제 숙제였어요. 안 그래도 힘든데 남편까지 대놓고 저를 비하하고 무시하더라고요. 제가 임신하기 전 키랑 체중이 백육십사 센티미터에 오십일 킬로그램였습니다. 그리고 저 당시가 키는 그대로 몸무게가 오십삼 킬로그램였죠. 아무리 노력해도 저 이 킬로그램가 빠지지 않아서 그냥저냥 무시하면서 살았거든요. 이날은 얘가 하루 종일 울고 보채고 난리난리를 치다가 겨우 울다 지쳐 잠들었던 날이었고 하루 종일 물 한 모금을 제대로 마시지도 못하고 물론 밥도 못 먹었죠. 애를 재우고 어지러진 거실을 치우고 씻고 나와서 너무 배가 고파서 찌개에 밥을 말아서 먹고 있었습니다. 그때 남편이 퇴근해서 집에 왔고 저를 딱 보더니 인상을 찌푸리면서 그랬죠. 야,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밥을 처먹냐 너? 진짜 관리 안 할래? 요즘 애 낳은 엄마라고 누가 관리를 안 하냐? 너 진짜 아줌마 같아 알아? 무슨 돼지 한 마리가 앉아있나 했네. 추하다 추해 정말. 말 다 했어? 나 오늘 물 한 모금도 제대로 못 마셨어 알아? 너무 배가 고파서 죽을 것 같아서 이제 겨우 열한 시인 지금에서야 한술 뜨는데 말을 겨우 그렇게밖에 못해? 왜 지금 밥을 먹냐? 왜 뭐 먹었냐고 무슨 일이었냐고 물어보는 게 맞지 않아? 네가 뭔 일이 있든 말든 내 알 바야? 내가 집안일까지 신경 써줘야 하냐? 아무튼간에 가만 보면 살기 편하니까 살도 저렇게 디룩디룩 찌는 거야. 너 옛날에 연애할 때는 이 시간에 죽어도 탄수화물 안 먹었어. 기억 안 나냐? 근데 찌개에 밥을 말아서 드신다? 아이고 대단하시네요. 남편은 저를 보며 한껏 비꼬고 욕을 했습니다. 더 열받는 건 애기 도중 누군가에게 전화가 왔고 그냥 받아버린 후 제 욕을 하면서 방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 나 지금 들어왔어. 아, 근데 내가 한 잔 더 하자고 했잖아. 집구석에 들어와봤자 애는 징징거리고 옆에 애는 완전 아줌마가 따로 없어. 그냥 살맛이 안 나. 이 집구석에 들어오면 숨이 턱턱 막힌단 말이야. 저 말을 듣는데 갑자기 눈물이 막 쏟아지더라고요. 겨우 진짜 딱 세 숟갈 정도 먹은 밥을 그대로 버려버리고 무작정 밖으로 나가서 편의점 가서 캔맥주 시원한 거 한 캔 사서 놀이터에 앉아서 벌컥벌컥 마셨습니다. 제가 너무 불쌍하고 한심하더라고요. 왜 이러고 사나 싶고 이혼이 뭐 그렇게 무섭다고 이혼을 못하는 건가 싶고 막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 이혼 그까짓 것 계속 건들면 나도 한다는 마음으로 다짐했습니다. 그 다음날 남편은 출근 전에 제게 그러더군요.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돈 한 푼 안 벌면서 감히 남편이 벌어다 준 돈을 지가 관리하는 꼴 내가 못 보겠거든. 그래서 앞으로는 생활비랑 용돈 합쳐서 딱 이체해 줄 테니까 나머지 신경 꺼.
그렇게 큰 소리치던 남편이 준 돈은 매달 삼십오만 원이었고 이 돈으로 얘 병원비고 뭐고 다 하라고 하더군요. 참 미친 소리죠. 적어도 얘한테 들어가는 돈은 같이 해줘야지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싶었습니다. 결국 이혼 생각이 없던 것도 아니고 더 늦기 전에 일을 시작해야겠다 싶어서 무작정 근처 분식집 가서 서빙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그랬어요. 그러다 지인 소개로 예식장에서 안내도우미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정장에 구두까지 신고 한껏 꾸민 후 일을 하니까 저도 사람이 된 것 같더라고요. 매일 그렇게 목 늘어난 티에 무릎 나온 바지만 입다가 말이죠. 일이 너무 즐겁고 행복했고 아기가 어린이집에 있는 내내 전 열심히 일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어디서 뭘 하는지 관심도 없었어요. 제가 번 돈은 혹시 몰라서 쓸 돈 조금만 빼두고 다 모아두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피곤해져서 설잠이 들었는데 각방스러운 남편이 술이 떡이 돼서는 안방으로 들어온 거예요. 놀래서 뭐하냐고 나가라고 했는데 저를 꽉 끌어안더니 머리까지 쓰다듬고 한숨을 쉬더라고요. 순간 너무 놀랬습니다. 이 사람이 왜 이러지 싶었어요. 그런데 그 순간 남편은 그랬죠. 솔미야, 내 사랑 솔미야. 오빠가 얼른 진짜 공개적인 내 여자로 만들어줄게. 늘 미안하고 너무 사랑해. 제 이름은 솔이인데 솔미를 사랑한다? 아, 바람피구나 싶었습니다. 전 바로 발버둥 치며 저리 가라고 했는데 힘을 이길 수 없었고 그냥 열받아서 급소를 발로 살짝 쳐버렸어요. 그러자 악하는 비명을 지르며 아주 뒹굴뒹굴 하더라고요. 그런 남편놈을 질질 끌어서 거실에 팽개치고 혹시 몰라 잠든 딸방에 가서 아이를 데리고 안방으로 와 문을 잠그고 잤습니다. 낯설지 않은 솔미라는 이름, 분명 제가 아는 사람 같은데 기억이 나지 않았고 한참 고민 끝에 이판사판이라고 이혼을 결심한 후 지인을 통해 업체 하나를 소개받았죠. 제가 아는 지인의 친구가 실제로 남편이 바람나서 이혼할 때 이 업체를 통해서 도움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도움을 받았어요. 모든 증거는 싹 수집을 했고 변호사를 통해 제 사건을 접수하고 상간소송 준비와 이혼소송 준비를 다 해뒀습니다. 그 후 남편이 일하는 학원으로 찾아갔어요. 그때 저를 보고 놀라는 신입 병아리 강사 하나가 보였죠. 아, 아, 안녕하세요 사모님. 그, 어, 뭐래? 병 있어 너? 말을 그렇게 버벅이면서 무슨 강사를 해. 몸 팔고 들어왔니? 너랑 뒹군 내 남편 데리고 와. 여보, 여기 무슨 일이야? 여기 지금 학부모님들도 계시고 학생들도 많으니까 우선 진정해봐. 남편 뺨을 확 차버리고 이어 상관님 머리채를 확 휘어잡고 남편을 쳐다보며 말했죠. 넌 내가 호구 같았겠다. 오 년을 시험관에 도전해서 겨우 얻은 딸 하나 키우자고 온몸 불사지르면서 사는 네 와이프는 아줌마 같고 밥 한 끼 못 먹는 네 와이프가 늦은 저녁 겨우 밥 말아서 밥 먹으면 돼지 같으면서 겨우 이딴 어린 년이랑 바람이 나서 그렇게 뒹굴었어?
전 그리고 이후 불륜 증거가 담긴 다양한 사진들을 곳곳에 집어던졌어요. 그러자 학부모와 학생들은 웅성이며 막 죽었고 수습 불가였죠. 어? 이거 마이크인가 봐. 자자 들으세요. 여러분, 저는 결혼 십이 년차 된 여기 계신 이현중 강사님 와이프예요. 슬하에 여섯 살짜리 딸아이를 두고 있죠. 그런데 이제 막 들어온 신입 강사랑 사진과 카톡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진한 관계더라고요. 집에 있는 딸이랑 와이프는 관심도 없고 둘이 알아서 살으라고 한 달에 삼십오만 원 쥐어주는 게 끝인데 말이죠. 하루가 멀다 하고 일하고 얘 보고 살림하고 그렇게 호구처럼 산 결과가 바로 이거네요. 억울해서 어디 조용히 이혼하겠어요? 뒤집어줘야지. 저뿐 아니라 내 딸한테서 아빠를 사라지게 만든 죄값까지 똑똑히 치르게 해줄 거야, 니들은. 사모님 죄송해요. 그런데 정리할 수도 있어요. 저 진짜 이제 시작이라서. 나랑 얘기하자 여보. 집 가서. 어? 이제 시작? 말 잘했네. 그래, 나도 이제 시작이야. 여러분, 영상도 찍고 널리 널리 맘카페도 학부모들에게도 소문 좀 내주세요. 이것들 학원에서도 그지 됐던데 아이들 공부하는 신성한 교실에서 말이 됩니까? 상상도 할 수 없죠. 더러운 것들. 야, 니들 인생은 그냥 아작난 거야. 알겠어? 제게 무릎 꿇은 남편과 상간일밤을 한 대씩 더 쳐주고 남편에게 말했어요. 오늘 안에 당장 집에 와서 이 짐 다 빼가. 안 그럼 내일 사람 불러서 싹 다 빼버릴 거야. 오늘 이후로 네가 우리 집 온다? 그럼 주거침입으로 경찰 부를 거야. 내가 니네 엄마 안 찾아가는 걸 다행으로 여겨라. 그 후 집에 와서 그놈 짐을 다 현관에 집어던지고 있었는데 시모가 왔더군요. 오자마자 제 뺨을 치려 하길래 손을 확 잡고 되려 제가 연속으로 쳐버렸어요. 당신이 뭔데 감히 내 뺨을 쳐? 천박하게. 더 맞기 싫으면 조용히 입 다물고 네 아들 짐이나 챙겨서 가. 경고하는데 딱 한 시간 내로 니들 안 나가면 그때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니? 도, 돌았어? 돌아도 완전히 돌았어. 입 다물라고 경고했을 텐데 뭐 뺨 더 맞고 싶은 건가? 바로 짐을 다 챙겨서 허겁지겁 저더러 나갔고 그 이후 이혼, 상간소송 모두 승소하며 깨끗하게 마무리했어요. 물론 저것들은 학원 바닥에 제대로 소문이 나서 정말 망해가는 학원이 아닌 이상 받아줄 것도 돈도 없었죠. 그래서 유튜브 방송을 시작했는데 매일매일 욕만 먹다가 그것도 접었더군요. 원래 인생은 주는 대로 받는 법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